그죠?
네.
이렇게 했다가 처음에는 이렇게 했었어요.
음, 음,
근데 여기가 너무 납작해가지고 점점
음. 시중에 파는 마스크 보시면 딱 답이 나올 텐데.
답 나오죠.
근데 마음에 안 들었어요, 시중에 마스크가?
이렇게 생겨갖고 너무 안 이뻤어요.
오리처럼.
<laughs> 그리고 여기는 너무 이렇게 쫙 펴져가지고 되게 이상했어요.
맞아요. 음, 네.
음.
그래가지고 이게 진행 과정이에요, 이게.
음, 음.
접시 엎어놓고 잘라가지고. <laughs> 네.
아, 접시. 어, 이런 또 아픔이 있었구나.
아, 그럼요.
<laughs>
한 번에 나오는 거 어딨어요.
어,
정말 궁금한데요.
예.
마스크를 내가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이런 마음을 딱 가진 계기, 아, 계기가 있었군.
네. 오빠 때문에. 예, 오빠, 오빠가 마스크를 못 산다고 좀 만들어 달라고 그래가지고.
음.
그래서 친오빠.
오빠라 하면, 아, 친오빠.
예. <laughs> 육십 넘은 오빠.
음.
<laughs>
동생의 재능을 이미 알고 있었군요.
알죠. <laughs>
음.
알죠.
하여튼 이번 마스크 만든 이 씨앗 마스크를 통해서 어떤 사회의 어떤 이바지가 작은 보탬이 됐으면 좋겠어요.
당연하죠.
네, 네.
당연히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쓰여졌으면 좋겠어요.
음, 네, 네.
이제 씨앗이 싹이 나고 나무가 돼서 쉴만한 그늘을 제공하는 그런 씨앗을 만들고 싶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네, 네. 알겠습니다.